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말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은 그걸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를 잘 몰랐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을 받았는데 그게 어떤 의미인지를 잘 몰랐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로마서 10장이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바로 이스라엘, 아브라함의 후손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대표해서 하나님의 백성은 이렇게 살아야 한다 하고 뽑으신 샘플입니다. 모델이에요, 모델. 너희들이 모델로 살아라. 그래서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 민족을 온 인류를 대표하는, 온 인류가 바라보는 샘플로 하나님 백성을 삼으셨습니다. 그 하나님 백성들이 살아야 되는 그 목적이 있는데 그 목적을 이 사람들이 다 헤아리지를 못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 본문에 보면 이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2절에서 말씀하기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은 있었지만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뭔가 열심히 했는데 올바른 지식이 없어서 이게 방향이 잘못된 거예요. 우리도 종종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뭐 예를 들면 막 부지런히 하는데 할 일이 아닌 거예요. 하면 안 되는 일인데 부지런히 한 거예요. 내가 정신없이 말이죠, 일을 맞춰놓으려고 하고 보니까 아, 이건 내가 손대면 안 되는 일이야. 그런 경우가 종종 있지 않습니까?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덤벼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하나님께 열심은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었다. 그래서 구약의 예언자 호세아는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알자고 얘기를 해요. 호세아서 6장 3절 말씀인데 읽어보십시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호세아가 강조하는 건 뭐냐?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하자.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자. 하나님에 대해서 연구하자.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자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모르는 부분이 더 많아요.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는 부분이 너무 많아요.
제가 요즘 공부하는 게 하나가 있는데 이 우주에 대한 공부를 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 우주에 대한 공부를 이렇게 해보니까 우주가 너무 이게 무한하고 말이죠. 이게 인간의 어떤 그 기술이나 어떤 그 인간의 어떤 능력으로 말이죠. 이게 도달하기 어려운, 망원경으로는 보는데 우리가 직접 간다든지 할 수 있는 세계는 아닌 거예요. 우리는 태양이라는 별을 중심으로 두는 지구라는 행성에 살고 있는데 이 태양이라는 별하고 가장 가까운 별이 4.4광년 떨어졌다고 그러잖아요. 빛의 속도로 가도 4년 이상을 가야 다른 별을 하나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현재로는 이거 불가능한 거예요. 근데 이 우주가 너무 무한해서 야, 이 우주에 대해서 하다 보니까 야, 하나님이 너무 광대하신 분이구나. 그리고 인간은 너무 허무하구나. 인간은 너무 보잘것없고 허무하구나. 이게 잘못하면 허무주의로 들어가게 생겼더라고. 허무주의로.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도 아는 것 같지만 잘 몰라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모르는 부분이 훨씬 더 많아요. 얼마만큼 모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우리는. 왜냐하면 하나님 워낙 광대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런 말씀이 나왔을 적에 여러분들에게 좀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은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공부를 좀 하자, 그런 말씀을 같이 드리면서 성경을 공부하고 연구하는 일은 여러분이 다니는 교회 안에서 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가급적이면 외부 어떤 뭐 성경 공부 모임이라든지 또 불특정한 어떤 그 모임에 가셔서 성경을 배운다든지, 혹시라도 외부에 가서 그런 기회가 있으면 저나 우리 목사님들하고 상의를 하셔서 이게 안전한 건지. 요즘은 워낙 이단들이 많아요. 유튜브라든지 이런 데도 아니면 그 인터넷상에도 우리가 뭘 신앙적인 걸 물어보면 이단 자료들이 훨씬 더 많아요. 그 사람들이 전략적으로 이걸 많이 하고 있어요. 구별하기도 어려워요. 그래서 성경 공부나 이런 것은 교회 안에서 목회자와 공개적으로 하셔야 돼. 아, 우리 교인들끼리 그냥 목회자들 알리지 말고 우리끼리 모여서 기도하고 합시다. 그거 좋은 거 아닙니다. 그런 모임들은 나중에 다 문제가 생기고 교회에 큰 부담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신앙적인 모임도 목회자하고 상의하고 또 목회자의 도움을 받으며 또 같이 그렇게 해나가셔야 돼요. 여호와에 대해서 알자. 우리가 몰랐더니 무슨 일이 벌어지냐? 몰랐더니 벌어지는 일에 대해서 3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모델로 세우셨는데 여호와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열심만 있었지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했더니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 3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니까 자기 의를 내세우는 일에 열심을 내고 하나님의 의를 내세우는 일은 힘써 하지 않았다. 얼마나 안 했으면 힘써 안 했다고 그랬겠어요. 안 하는 건 가만히 있으면 안 하는 건데 힘썼대요. 그것도 안 하는 일에 힘썼대. 그러니까 이건 뭔 말입니까? 자기 의를 드러내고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는 열심을 냈지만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일에는 등한히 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해도 관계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세우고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드러내는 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일을 어떤 일보다도 제1순위로 놓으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나머지 것들은 하나님이 필요에 따라서 채워주시고 도와주시고 보태주실 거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온 인류를 대표해서 그들을 이 모델처럼 세워놓으셨는데 하나님에 대한 열심은 있었는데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어서 결론적으로 이런 일들은 뭐냐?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거예요. 하나님을 드러내야 되는데 자기를 드러내는 일에 열심을 냈던 거예요. 이번 주간에 영화가 한 편, 특별한 영화가 한 편 개봉이 되는데요. 그 영화 제목이 뭐냐면 King of Kings라고 하는 애니메이션입니다. 만화 영화인데 이게 이제 세계적인 픽사라든지 월트 디즈니라 이런 데서 만든 게 아니고 우리나라의 장성호 감독이라고 하는 젊은 감독이 만든 애니메이션입니다. 근데 이 영화가 예수님에 대한 얘기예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장성호 감독의 말에 따르면 자기는 이 찰스 디킨스가 쓴 소설 예수의 생애를 바탕으로 이 시나리오를 썼다는 겁니다. 이 찰스 디킨스가 자녀들이 여럿 있었는데 그중에 막내 아들이 굉장히 말썽꾸러기예요. 그래서 이 아이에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쓴 책이 예수의 생애라고 하는 책인데, 이제 원래 이제 책 제목은 예수의 생애, 우리말로 번역할 때 그렇게 된 건데 그것보다 원 제목이 좀 더 의미가 있어요. 원 제목이 뭐냐면 영어로 The Life of Our Lord, 우리 주님의 생애. 예수의 생애, 그건 좀 너무 좀 뭔가 좀 딱딱해 보이잖아요. 근데 우리 주님의 삶, 우리 주님의 일생, 그 이야기를 자기 말썽꾸러기 막내 아들한테 들려주는 형식의 애니메이션이에요.
이 영화가 미국에서는 이미 개봉이 되어가지고 굉장히 인기를 끌었고 뭐 경제적으로도 엄청난 수익을 많이 거뒀다고 그러는데 아마 영화를 평가하는 그런 기관인 것 같아요. 로튼 토마토 팝콘 지수 98%래요. 영화 잘하는 분들은 알아듣는 것 같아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다음 시네마 스코어에 A+ 받았다는데 이게 이제 관객, 영화를 본 관객하고 평론가의 반응이 최고라고 하는 의미인데 이런 영화는 영화 역사상 128편에 불과하다고 그럽니다. 그런 영화에 이 영화가 들어간 거예요. 애니메이션인데. 이 장성호 감독은 신앙이 본래 좋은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10년 전에 이 영화를 기획하고 만들려고 할 적에 사람들이 다 말렸다는 겁니다. 예수님 얘기 누가 보겠냐. 그리고 기독교 영화는 뻔해. 왜 뻔해요? 그 영화의 결론은 잘 알려져 있어. 예수님은 이런 분이다. 예수 잘 믿자. 결론은 그렇게 돼요. 여러분, 오늘 제가 하는 설교의 결론도 다 아시지요? 제가 무슨 결론을 낼까요? 예수 잘 믿으십시다. 그게 결론이에요. 여러분 이미 다 결론을 다 알고 왔어. 여러분 예수 믿을지 말지 한 주 동안 고민하고 와보십시오. 그런 결론을 내가 낼 수가 없어요. 여러분 한 주 동안 예수님에서 고민 많이 하고 고민 실컷 하고 다음 주에 만납시다. 나는 그런 고민을 낼 수가 없어요. 여러분 고민하지 말고 예수 믿으십시오. 예수님을 신뢰하십시오. 예수님만 믿으십시오. 그게 결론이에요. 예수님 영화를 만드는 결론도 뻔해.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안 돼. 그리고 기독교 영화치고 재밌는 영화가 없다는 거예요. 물론 뭐 아주 오래된 영화 벤허라든지 또 아주 본격적인 쉽게 그런 영화는 대단한 영화지만 대개 기독교 영화로 만든 영화는 재미가 없어요. 흥행이 안 돼. 그러니까 만들지 말라고 사람들이 다 말렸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 영화를 만들면서 너무 뻔한 이야기가 성공하겠느냐고 하는 부정적 반응들이 많고 또 기독교 영화는 지루하고 밋밋하다는 선입견 속에서 그는 이런 생각을 했대요. 자기가 믿음이 좋은 사람도 아닌데 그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 특히 성경을 한 줄도 읽어보지 않은 사람도 내가 만든 영화를 보면서 설교를 듣는 것이나 아니면 뭔가를 강요하는 것처럼 영화를 보는 게 아니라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즐겁게 볼 수 있는 영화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자기 예수 안 믿는 친구들을 그냥 자연스럽게 가서 우리 영화 한 편 보자. 이거 아주 재미난 영화야. 그렇게 데리고 와서 볼 수 있는 그런 영화를 만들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10년 동안 만들면서 전 재산을 쏟아붓고 또 자기가 운영하는 이 회사가 위기에 몰리기도 하고, 그러면서 자기가 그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걸 복으로 바꿔주셔서 결국 이 영화를 만들게 하셨다는 거예요. 영화 만들 적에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저 저렴한 중국 같은 데 외주를 줘서 좀 저렴하게 만들자고 자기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 이야기를 정성을 다해서 만들어서 사람들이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즐겁게 누구나가 다 그냥 영화 보듯이 와서 보는 그런 영화를 만들고 싶었다는 거예요. 애니메이션이니까 배우들이 이제 그 만화의 캐릭터들이 등장하는 거니까 배우들은 목소리를 이제 더빙을 하는데 참여하는데, 헐리우드에서 유명한 배우들이 그 더빙에 그 시나리오를 보고 참여하기로 했고, 아주 유명한 제이미 토마슨이라고 하는 그 voice casting director라고 하는 사람이 아주 훌륭한 사람이 있대요. 그 사람이 전폭적으로 이 영화에 참여하고 지원해주고, 또 그 사람의 형님이 있는데 그 형님 내외가 예일대학교 신학과 두 사람이 교수래요. 그래서 신학적인 자문을 받고, 이 양반이 이 영화를 10년 동안 만들면서 어느 목사님의 자문을 받으면서 또 신학대학 교수님들의 의견을 받아가면서 아주 완성도 높은 영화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제 이번 주간에 개봉하는 우리나라 영화는 이제 우리나라 배우들이 더빙을 했는데, 거기에 이제 뭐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영화 배우들 이병헌, 이하늬, 진선규, 뭐 이런 차인표 이런 배우들이 목소리로 더빙에 참여했대요. 특별히 이병헌이라는 배우는 신앙인은 아닌데 이 사람이 참여하고, 이 영화를 우리 아이들 데리고 한번 내가 꼭 봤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말을 하고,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지만 이 영화에 참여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내가 궁금증이 생겼다고, 예수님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됐다고 했다는 겁니다. 저는 이분이 이제 영화를 봐야 알겠지만 어느 정도 완성도인지 봐야 되겠지만 미국에서는 굉장한 선풍을 이끌고 한국에서 개봉을 하는데, 이분이 예수님 이야기를 만들었다고 해서 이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이 영화를 만들면서 자기도 전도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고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이 아니지만 누구나가 다 예수님 이야기를 재밌게 보고 와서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을 전도하는 도구로 썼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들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각자의 삶의 자리가 있겠죠. 우리 모두가 다 삶의 자리가 다르고 직장도 다르고 또 일하는 것도 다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들을 통해서 내 의를 추구해가는 게 아니라, 아니 내 영광을 목표로 삼는 게 아니라 그 너머 하나님의 의를 세워가고 하나님의 영광을 세워가는 일에 우리도 초대받았다는 겁니다.
우리도 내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면 자기 의를 세우는 일에 열심을 내다가 한평생 끝날 수가 있어요. 오늘 로마서 10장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올바로 있지 않으니까 하나님에 대해 열심은 있는데 자기의 의를 추구하는 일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믿음도 자기의 욕망과 자기의 욕구 충족으로 위한 수단으로 믿음을 한 방편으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내 모든 전체의 삶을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일로 우리를 주님이 초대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4절에 보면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갈 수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고 그분을 우리가 잘 믿을 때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게 됩니다. 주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는 삶을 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뒷부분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런데 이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이야기도 단순히 교인 숫자를 늘리자고 하는 의미에서 전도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교세가 지금 어려졌으니까 교세 확장을 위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고 교인 수를 늘리자는 얘기의 복음 전파가 아니라 우리를 이렇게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거룩한 삶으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자기의 의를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우리를 보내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자기의 의를 추구하는 삶을 버리고 하나님의 의를 따라가는 삶으로 불러들이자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같이 초대하는 겁니다. 이 일을 여러분과 저에게 맡겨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복음 전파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교인 수를 늘리고 교회를 부흥하게 하고 성장하게 하고 교세 확장하는 수단으로가 아니라 자기 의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의를 따라가는 사람으로 함께 가도록 초청하는 일입니다. 얼마나 이게 가슴이 웅장한 일이에요. 우리를 그들에게 보내시는, 세상으로 보내시는 거예요. 우리를 삶의 터전으로 보내시는 겁니다. 우리를 여러분의 직장으로 보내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 의를 드러내는 삶이 아니라 그 너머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고 결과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초대하시는 겁니다. 고린도 전서 10장 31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지막 목표는 뭐냐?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언제 그 일이 이루어지느냐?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삶을 살아갈 때. 내 의를 이루는 삶이 아니라 내 의를, 내 영광을 추구하는 삶을 버리고 포기할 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그분을 따라갈 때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삶으로 변화되게 됩니다. 여러분, 우상이라는 게 뭡니까? 미신이라는 게 뭡니까? 그게 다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비는 거예요. 그거 다. 근데 하나님을 우리는 우상 숭배처럼 믿는 게 아니라, 미신처럼 믿는 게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거룩의 자리에 우리를 초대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 복음을 전파해서 자기의 의를 추구하는 사람들도 그 삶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삶에 서도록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슴을 활짝 열게 하시는 거예요. 웅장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가슴 속에 이 세상을 바라보는 웅장한 마음을 갖게 하시는 거예요. 세상에 나가라. 내가 너하고 함께한다. 자기를 위해서 살고 자기의 의만 추구하고 자기의 영광만 인생의 목표로 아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라. 그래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그 삶을 버리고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여러분과 저를 그 일에 보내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그 일로 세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여러분과 저는 주님의 나라를 기다리면서 내 의를 포기하고 내 영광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다 함께 일어나셔서 찬송가 516장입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뜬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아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왕. 어두운 밤 지나고 동뜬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뜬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에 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다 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뜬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게. 주 예수 따르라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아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왕. 어두운 밤 지나고 동뜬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게. 놀라운 이 소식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뜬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